안녕하십니까. 민법을 잡아주는 남자 안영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합격에 도움이 되는 민법 판례 11번째 시간이고요. 가등기담보, 양도, 매도담보의 변제와 말소 청구에 관한 판례입니다. 일단 우리가 그 실시간 이론 강의 때 했던 거 복습을 해보면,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가등기담보와 양도담보, 매도담보는 돈을 못 갚으면 쉽게 말하면 부동산을 뺏기거든요. 그러면 언제까지 돈을 갚고 변제해야 안 뺏기고 가등기 담보 등에 대해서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느냐. 일단 청산금을 수령하기 전까지 변제하면 말소를 청구할 수 있는 것이 원칙이고요. 다만 일종의 예외로서 변제하고 말소해달라고 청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첫째, 변제기로부터 10년이 경과했거나 또는 선의 제3자가 이미 권리를 취득한 상태라면 이제는 더 이상 변제하고 말소해달라고 뭐하지 못해요? 청구하지 못한다. 이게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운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좀 의문이 생깁니다. 청산금을 받기 전까지 돈을 갚으면 되는데 청산금이 없으면 그러면 언제까지 돈을 갚아야 되느냐? 이게 이 판례의 핵심인 겁니다. 자, 우리가 가등기 담보 등의 실행 절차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일단 변제기가 도래했는데도 불구하고 변제하지 않으면 가등기 담보권자 등은 실행 통지를 하고요. 2달 동안 기다렸다가 청산금을 지급하고 자기 앞으로 본등기를 하면 되거든요. 따라서 요 청산금이 있는 경우에는 청산금을 지급받기 전까지 변제하면 가등기 담보 등을 말소해달라고 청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청산금이 없으면 어떡할 거냐 문제죠. 여기서 힌트가 되는 것은 뭐냐면 청산금이 없을 때 가등기 담보, 양도담보, 매도담보는 언제 소유권을 취득하느냐. 청산금이 없을 때는 가등기담보, 양도담보, 매도담보권자가 소유권을 취득하기 전까지만 돈을 갚으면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에요. 그러면 청산금이 없다면 가등기 담보권자는 있을 때나 없을 때 똑같이 본등기할 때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니까 가등기 담보의 경우에는 본등기 전까지 돈을 갚으면 가등기 담보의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는 거고요.
양도담보, 매도담보권자는 원래 소유권을 언제 취득하는 거냐면 청산금을 지급받으면 소유권을 갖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양도담보, 매도담보권자는 자기 앞으로 뭐가 되어 있어요? 본등기가 되어 있으니까 청산금을 지급하는 순간 소유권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청산금이 없으면 언제 소유권을 취득하느냐? 2개월이라는 청산기간이 만료됐을 때 양도담보, 매도담보권자는 소유권을 갖는 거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가등기 담보권자는 청산금이 있든 없든 본등기를 할 때 소유권을 갖는 거고요. 양도담보, 매도담보권자는 청산금을 지급하면 소유권을 갖게 되는데, 만약에 청산금이 없다면 청산기간, 2개월이라는 청산기간이 만료됐을 때 뭘 갖게 되는 거냐면 소유권을 갖게 되는 거죠. 따라서 청산금이 없으면 가등기 담보의 경우에는 본등기 전까지 돈을 갚으면 되는 거고요. 양도담보, 매도담보의 경우는 청산기간 만료 전까지 돈을 갚아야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이게 결론이고 이게 판례 입장입니다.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죠. 자, 가등기담보, 양도담보, 매도담보는 언제까지 돈을 갚아야 말소를 청구할 수 있느냐? 원칙, 청산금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청산금 수령 전까지 변제하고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는 거다. 그러면 청산금이 없을 때, 존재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가등기 담보권자는 본등기 전까지 변제해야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고요. 양도담보, 매도담보는 청산기간 만료 전까지 변제해야 말소를 청구할 수 있는 거다. 그 다음에 만약에 변제하더라도 말소를 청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거다. 합쳐서 되는 거죠. 언제냐? 변제기로부터 이미 10년이 지났거나 또 선의 제3자가 이미 권리를 취득한 상태라면 변제하더라도 말소를 청구할 수가 없다. 이렇게 정확하게 기억해 두시는 것이 판례까지 감안한 내용이거든요. 일반적으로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는 요 청산금이 존재하는 경우가 주로 출제가 돼요. 그렇지만 청산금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 언제까지 돈을 갚아야 말소를 청구할 수 있는 문제도 판례로서 출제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복잡하긴 하지만 정확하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